이스라엘군이 대규모 지상전 대신 정밀수색과 특수작전으로의 전술 전환을 발표했습니다. 갈란트 국방부 장관은 사 일 성명을 통해 가자지구 북부에서는 기습공격, 터널 파괴, 공습 및 포격, 특수부대 작전으로 전환하고 가자지구 남부에서는 하마스 지도부 제거와 인질 구출 작전을 펼치겠다고 발표했는데요. 대규모 지상전은 축소될 수 있지만 특수부대를 활용한 하마스 지도부 제거 작전이 본격 펼쳐지면 전쟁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 수 있습니다. 하마스 지도부 살해 작전은 가자지구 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는데요. 실제로 지난 이 일 하마스 서열 삼 위로 알려진 살레흐 아라루리 정치국 부국장을 레바논에서 살해하기도 했습니다. 드론을 이용한 정밀 미사일 타격이라는 공격 방식으로 봤을 때 이스라엘의 특수작전이었다는 관측이 우세합니다. 이스라엘은 앞서 하마스 수뇌부 제거를 위한 전담부대를 창설했습니다. 이스라엘의 양대 정보기관인 신베트와 모사드가 만든 특수부대 닐리인데요. 독립적으로 운영되는 이 부대에는 사이렌 메트칼 같은 특수정예병력과 정보전인력이 결합되어 있습니다. 정치 지도자 이스마일 하니예는 카타르에서, 또 다른 하마스 수뇌부는 튀르키예에서 활동 중인데요. 레바논과 달리 카타르나 튀르키예를 상대로 작전을 펼치는 것은 확전을 부르는 선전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스라엘 헤즈볼라 레바논 국경 포격 및 로켓포 공방, 예멘 후티반군의 홍해 상선에 대한 무력 도발, 이란 국민영웅 가셈 솔레이마니 추모식 테러. 이스라엘 국경을 넘어선 무력 분쟁이 계속 확산된다면 중동 정세는 걷잡을 수 없는 불길에 빠져들 수 있습니다.